완구형 드론 잘 날리는 방법. 자, 지금부터 설명에 들어갈게요. 자, 조종기를 보시면 좀 이쁘죠? 지금 조종기 보시면 왼쪽이 이렇게 내려가 있는 것을 보면은 모드 2라고 하고요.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모드 1이라고 이제 하시면 돼요. 모드 1도 있고 모드 2 방식도 있고. 근데 요즘은 대부분 완구를 구입하실 때 모드 2로 설정되어 있어요. 거의 출고가. 그리고 기체를 봤을 때 이제 이게 syma X5하고 같은 동종기종인데 이거는 뭐 그 비슷한 모델 구해서 지금 이제 이걸로 입문을 했어요. 제가 여기 이제 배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방향이 있어요. 방향이 있고 이 색깔 있는 부분이 앞쪽이고 이 하얀 부분이 뒤쪽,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좌우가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배터리 장착에 들어갈게요. 자, 배터리 장착에 들어갈게요. 배터리를 끼고 이제 전원을 켜요. 이제 스위치가 있어요. on off 스위치. 그 다음에 조종기에도 on 하고 이제 바인딩을 할 때 위 아래 한번 해주면 이제 저 불이 깜빡이는 게 멈추면서 기체에서 준비가 돼요. 그러면서 이렇게 살짝 올리면 비행 준비가 되는 거죠. 근데 대부분 요즘에 이제 비행을 하다 보면 이게 좀 생각처럼 알려준 대로 쉽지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많이 해보지 않았고 처음 접하기 때문에. 그러는데 이거를 이제 능숙하게 하고 싶은데 용기는 안 나고 이렇게 날아다니다 보면 기체가 먼저 망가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런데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기체도 덜 망가질 것이고 그 다음에 조금 습득률도 좀 빠르죠. 왜 그러냐면 이 하다 보면은 부딪히다 보면 겁이 나요. 겁이 나면서 키를 못 넣게 되죠. 그러면서 이제 부서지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부 뭐 거실에서 이제 가지고 놀 경우에 TV 같은데 이제 이런 데 긁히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방지차 지금 하는 방식대로 하면은 그런 거가 없어요. 자, 알려드릴게요. 자, 이 지금에 있어서 이제 이 스로틀이 내려가 있잖아요. 이제 바인딩 된 상태에서 자그시 올려줘요. 자그시 올려주고 너무 세지 않게, 뜨지 않게 자그시 이렇게 흐를 수 있게 방바닥에 흐를 수 있을 정도, 뭐 약간 한 바닥에서 3cm 정도 띄울 수 있는 능력. 이게 안 되면 이 연습을 자꾸 하세요. 이렇게 앞에서 깔짝깔짝 이렇게 쿵쾅거려도 되고 깔짝깔짝 해도 되니까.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이제 이렇게 하는데 이제 방향을 알아야 할 거 아니에요. 얘는 이제 지금 조종기를 보시면 이제 이게 스로틀이라고 그래요. 모터의 강약을 조절해 주는 거. 얘가 높게 뜨면 이렇게 올라가고 내리면 내려가고. 현재 상태는 뭐 자동 호버링 이런 거 없는 거예요, 기체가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시고 이제 이 오른쪽 스틱을 봤을 때 밀면은 앞으로 가고 당기면 뒤로 오고 왼쪽은 왼쪽, 오른쪽은 오른쪽 이렇게 진행 방향이 있어요. 아까 저 기체에도 색깔이 있다고 했죠. 색깔 있는 대로 방향대로 가는 거죠. 저 주황빛이 앞쪽이고 흰색이 뒤쪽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좌우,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제 비행을 시작해 볼게요. 비행을 시작하면 자그시 바닥에서 대부분 못할 때는, 처음에 접할 때는 꼭대기로 막 올리고 하다 보면 망가지는 게 태반이니까 제가 알려주는 방식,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바닥에 자그시, 얘가 드론이다 생각지 않고 그냥 자동차다 생각하고 주행 연습을 해주시면 아무래도 이제 실력이 좀 빨리 늘죠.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이 흐름을 보세요. 흐름을 보고 내가 이렇게 스틱도 움직여보고, 뭐 이거 뭐 다 안 올리라고 해서 안 올리는 게 아니라 얘가 어느 정도 힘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하니까 이렇게 스로틀 보시면 이 강약 조절 이런 것도 해줘야 하고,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 기체에 대한 반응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앞으로 밀어보고 당겨보고 그 다음에 다시 밀어보고 그 다음에 중간에 놓고 옆으로도 가보고 옆으로도 가보고. 여기에서 드론은 이렇게 보시면 스로틀 이 스틱 쪽에 보시면, 스로틀 스틱 쪽에 보시면 이렇게 올리고 옆으로 밀면 이렇게 회전을 하게 돼 있어요. 이건 360도 제자리에서 이제 도는 거예요. 이 기능은 나중에 이제 좀 익숙할 때 키를 연습해 주는 게 좋고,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이 키를 스로틀 키 쪽에서 이 요를 연습을 안 하는 게 좋죠.
자, 이렇게 비행 연습을, 이 연습을 충분하게 이 기체의 흐름을 알고 있을 때 충분하게 연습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계속. 한다고 해서 또 잘 되는 것도 아니고, 이 흐름을 자꾸 이 스틱 보시면서 이 연습을 지금 찍다 보니까 자꾸 기체가 위로 올라가는데 이런 식으로 밀고 당기고 옆으로 옆으로 이제 이 가는데 수평을 되도록 많이 안 기울리게 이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기체가 안 망가지고 이 드론 조종이 아주 쉬워집니다. 이 연습을 한 3일에서 5일 정도만 급하지 않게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계속 하세요. 할 수 있을 때까지. 오래 할수록 이 기체가 더 오래 갈 것이고 망가지는 확률도 줄고 내가 조종하는 법도 조금씩 더 능률이 좀 오르니까. 그러다가 이제 하다 보면은 조금씩 고도를 올리세요. 이제 약간 조금씩 스로틀로 약간씩 이제 고도 조정, 이 연습도 필요해요. 바닥에서 한 10cm 연습, 이 연습을 쭉 해주시고 똑같이 먼저 이렇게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10cm 유지하면서 바닥에 떠 있는 지면에서 10cm 유지하면서 쭉 연습, 쭉 연습. 그러면서 조금씩 고도를 올려주는 거죠. 처음부터 훅 띄워놓으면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고장나요. 어디다 이렇게 들이대고 모터가 멈추고 이 스로틀을 안 내리면 모터가 타기도 하고 그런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약간 시간을 늘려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비행이 잘 돼요. 이 연습, 이 연습. 그러다가 이제 조금 한 이틀 지나서 조금 더 이제 너무 쉬워졌다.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밀고 밀고 옆으로 쭉, 그 이상 안 올라가게 현재 학습대로. 그러면 실력이 좋아집니다. 저는 이제 지금 많이 했기 때문에 비행을 좀 한다고 하면 할 수가 있죠. 나중에 이제 이 요 연습도 해야 하니까 지금 이 돌리는 연습을 먼저 하게 되면 비행이 안 돼요. 이 방향을 틀 경우 키가 반대로 움직여요. 앞으로 가면 앞으로 가고, 아니 앞으로 하면 뒤로 가고, 뒤로 하면 앞으로 가고, 그러면서 또 망가지게 되죠. 그러니까 방향은 꼭 지키시면서 나중에 좀 더 연습을 많이 하고 하면은 좀 나아질 거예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